생각이 안 나? 요즘에 힘들게 하는 사람이 없나 보지?
환자한테는 잘 아닌.
그러면 <laughs> 그것도 해보자. 일단 좋게 하는 거, 행복하게 하는 것도 같이 그냥 찍게.
행복하게 검사할 때 행복? 있어, 있어.
응.
아, 이런 말 해도 돼? 방송 부적격이면 잘라줘.
알았어. 남는 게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심리실 언니들 은쌤.
봄쌤입니다.
임상심리 전문가 혹은 검사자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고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종합심리 검사를 할 때 검사자를 힘들게 하는 worst four. 하나, 둘, 셋.
아, 눈이 안 좋아.
눌러보세요. <laughs> 네, 저는 침묵.
아, 저는 눈물.
눈물.
어.
눈, 환자의 눈물.
환자의 눈물.
어. <laughs>
사실 저는 이렇게
아니, 이유는 듣지 않고 넘어가는 걸로 하죠.
안 돼, 안 돼. 아, 울 수 있죠.
그치?
울 수 있는데, 아, 이게 지금은 조금 괜찮아요. 근데 수련 때는 너무 그 환자분들의 그 감정에 약간 전이가 되고 약간 압도되고 <laughs> 세 시간짜리 검사를 막 다섯 시간에 하고, 지금은 이제 조용히 이렇게 티슈 쓱 드리고 조금 진정되시면 진행할게요 이렇게 하고, 시간을 조금 드리면 또 오히려 시간을 드리잖아요.
응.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저도 공감해요. 음, 이제, 그쵸, 그쵸. 음, 음.
그러면 금방 또 스스로 많이 추스르세요.
그쵸, 그쵸.
근데 약간 어쩔 줄 몰라서 같이 전이돼서 안절부절 같이 안절부절 하다가 검사 내내 이렇게 눈물을 흘리시기도 하거든요.
음, 맞아. 어. 그러면 또 저희가 에너지 소비가 많이 되잖아요. 소진도 빨리 오고.
그쵸, 그쵸.
공감합니다. 환자의 침묵을 전 좀 힘들어 했었어요. 특히 수련 때 차라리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거나 말이 너무 빠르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이렇게 행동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히려 받아들이기가 괜찮았는데, 침묵을 하시는 분들은 당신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내가 알아야 보고서를 쓰고 치료를 해줄 수 있는데, 아예 함구하시는 분들은 수련 때는 아, 진짜 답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어떡해요?
계속 쉬는 시간 갖고 종이랑 펜 들여보기도 하고 기다려보기도 하고 수많은 방법을 썼었죠.
음. 하, 맞아. 내가 이 생각을 왜 못했을까?
어, 힘들었어.
힘든데. 근데 침묵 자체가 약간 병의 증상인 경우도 사실 있어요. 선택적 함구증처럼.
아, 그런 경우는 좀 다르긴 하죠.
네, 말을 못하더라도 어떤 다른 수단을 사용해서라도 가지고 있는 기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끌어내는 게 또 저희 일이기도 하잖아요.
어. 왜냐면 종합심리검사가 그냥 단순히 평가가 아니라 진단을 위한 검사가 아니라 이제 치료의 일부거든요.
진단을 위한 검사가 아니에요. 말을 아예 안 하던 아이들이 후반부에는 단어로 조금씩 조금씩 말을 하기 시작하다가 끝날 때쯤은 밝게 웃으면서 인사하고 집에 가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아이한테는 큰 경험이 되기도 하니까 그냥 포기를 할 수가 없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자, worst three 공개를 할까요?
해볼까요?
음.
글자가 왜 똑같은 아이패드인데 이렇게 다르냐고. 뭐라고. 아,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나요. 아, 그것도 침묵이랑 비슷하죠.
사실 침묵이랑 비슷해요.
너무, 너무 힘들어. 맞아, 맞아. 이거 끌어내기까지, 그러니까 과정이 너무 힘들죠.
종합심리 평가할 때 기억력도 다 측정하잖아요.
음.
기억력도 있어서 백 점이세요. 근데 <laughs> 기억이 자꾸 안 나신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기억이 안 나는 게 아니라 말하기가 싫으신 경우가 많거든요.
그치. 그러니까 신경학적인 문제가 아니라 심리학적인 문제인 거지.
근데 그런 경우도 실제로 있어요. 약간 방어 기제로 부인이나 억압 이런 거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부정적이었던 과거 기억을 억압하셔서 정말 이제 기억해내기가 힘드신 경우가 있기는 있어요.
음. 억압하시는 분들. 음. 보호자 면담을 해야 되는 거죠.
보호자 연락처 받아서 보호자 면담하고.
음, 폭력이나 성희롱을 당한 적이 많진 않은데, 아, 수련 때는 종종 있었어요.
음, 희한하게 지금은 또 지금은 없어.
지금은 없어. 어, 폭력
왜일까? 왜, 왜 수련 때 왜 더 그럴까? 만만해 보이는 게 티가 나나?
대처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초반에는 막 당황하고, 왜냐면 이런 경험이 살면서 많지 않으니까.
그쵸. 사실 이런 거를, 이런 일을 갑자기 당하는 일이 많지 않잖아요.
음, 뭐 폭력이 꼭 성인의 폭력이 아니라도 <laughs> 아동의 폭력도 생각보다 아프거든요.
아, 아동의 폭력 되게 아프고 다, 당황스러워요.
아파요. 무섭고 당황스럽고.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할 바를 모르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아이를 같이 때릴 수도 없고.
맞아.
<laughs> 본인의 어떤 그런 어려움을 말로 적절하게 선생님 저 이제 그만하고 싶고 계속 이런 식으로 하시면 곤란해요.
소리 증상인 거지.
이렇게 <laughs> 말씀을 못 하시잖아요, 아동들은.
음.
그러니까 이 화를 이기지 못하고 표출을 하는 거고, 딱히 저를 막 때리려고 했다기보다는 뭐 분노 발작 하다가 주먹에 제가 맞는 경우도 있고.
표출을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막 멱살 잡고 때리는 경우는 잘 없죠. 그냥 이제 어.
그쵸. 이렇게 막 하다가 막 주먹으로 쾅. 아, 이제는 약간 아기가 행동화를 하기 전에 쉬는 시간을 주고 얼른 보호자를 부르고 이렇게 맞기 전에 빨리 알아차리는 것 같아요.
어. 맞아. 어.
폭력의 전조를, 행동화의 전조를.
그쵸, 그쵸. 아, 성희롱은 저는 어떤 경우가 많았냐면 좀 마음이 아픈 경우인데, 그러니까 치매 노인 환자분들도 종종 있었어요.
음,
지금은 그냥 증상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차분하게 넘기는 편인 것 같아요.
음.
하나, 잠깐만. 하나, 둘, 셋. 뭐요?
안 보여?
어, 뭐라고 돼 있어?
왜 해요?
<laughs> 최근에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왜 해요?
이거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필요해서, 필요해서 이제 오신 거잖아요.
아, 그렇지.
근데 이거 제가 왜 해야 돼요?
뭔지 알겠다.
이렇게 물어보시면 어, 치료를 위해서 필요합니다.
음.
이렇게 설명을 물론 드리지만, 그리고 지능 검사하다가 갑자기 돌발 화내시는 경우도, 상식이랑 산수가 직접적으로 약간 지식을 측정하는 느낌이 드니까 불쾌할 수 있어요.
어. 음. 음.
검사 사실 그냥 몰라요 하면은 네 몰라요 영 점 하면은 진짜 쉬워요. 근데 저희는 진짜 최대한 이 사람의 기능을 잘 평가해드리고 도움을 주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검사자도 이렇게 잘 라포 형성을 잘 해드리려면은 돕고 싶은 동기가, 저도 동기가 좀 있어야 돼요.
그럴 수 없지. 음. 음. 저는 지각. 아직도 좀 힘들어요. 차라리 어, 오늘 검사 가기 힘들어요 라고 전화를 주셔가지고 취소를 하시면 차라리 낫더라고요.
음.
검사 전에. 그러면 이제 그날 셀이 비, 검사할 수 있는 시간이 비는 거니까 그 시간에 뭐 보고서를 쓰든지 다른 검사를 한다든지 할 수가 있는데 이십 분이고 삼십 분이고 길게는 한 시간 이상 지사, 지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예전에 수련받을 때는 지각하시면은 삼십 분 이상 지각하면 저희는 검사를 취소시켰었어요.
저희는 십 분만 늦어도 취소해요.
음, 그러니까 취소하고 다른 환자분들 검사를 하거나 했었는데 개인 병원이나 센터, 심리상담센터에서 일을 하게 되면 그게 사실 어려워요.
음.
환자분이 멀리서 찾아오셨는데 삼십 분 늦었다고 집에 다시 가시고 다른 날 예약을 받기는 좀 어렵거든요. 음. 웬만하면 한 시간 이상 늦지 않으시면은 저는 받는 편이거든요.
진짜요?
음. 이상이 아니면. 아, 그렇게 지각하시고 나서 오시잖아요? 그러면 검사도 제대로 안 돼요. 왜냐면 제 마음에 여유도 없고 솔직히 좀 화가 나.
여유가 없지.
그래서 사람인지라 쉽지 않거든요.
음. 예약을 잡을 때 미리 말씀을 드려요. 저희가 검사가 예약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서 취소되시고 다른 환자 차례로 넘어가실 거예요.
음,
이렇게 안내를 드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 이거 서류 제출해야 돼서 오늘 꼭 검사 받아야 되는데요. 이렇게 화를 내시는 경우가 이렇게 있어요.
맞아. 자, 마지막. 하나, 둘. 뭐야?
저는 노쇼. 사실 비슷해요. 지각이랑 <laughs> 결국에는 검사자들 싫어하는 게
어, 저는 노쇼 괜찮아요.
노쇼 힘들어요.
노. <laughs>
환자분들이 정말 줄을 서 있어요. 그러니까 검사 빨리 받으시려고 입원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음,
왜냐면 이제 또 검사하기 전에 저희 검사 준비를 굉장히 미리 열심히 해요. 이 환자가 왜 오시는 건지 미리 이제 차트도 확인을 하고 준비를 다 해놓고 검사지도 다 챙겨놨는데 안 오시면 그 준비했던 그 시간도 다 그 시간에 얼마나 바쁜데 딴 거 할 수 있는데 못했죠?
안 오셔. 기운 빠지죠. 맞아. 응. 그러니까 그 환자에 대한 공부를 이미 해놨는데.
그쵸. 검사 준비를 사실 어느 정도 검사를 약간은 한 거나 마찬가지야.
음, 맞아.
심리 이미 검사를 거의 시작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당일에 아무 말씀 없이 안 오시면
그렇죠. 저는 이게 진짜 진짜 힘들어요. 그러니까 심리상담센터나 개인병원에서는 본인의 필요로 의해서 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본인이 원해서 오셨는데 제가 막 질문을 하거나 뭐 검사를 진행하려고 할 때 자꾸 브레이크를 거시는 거예요. 어, 그거는 대답하고 싶지 않은데요. 이 검사 왜 해야 돼요? 아, 검사하기 싫네요. 힘들어요. 하고 짜증을 내시면 음, 의문이 드는 거죠. 이분 왜 오셨지? <laughs> 검사 받고 싶어서 오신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환자분을 괴롭히려고 있는 게 아니라 도와드리려고 이 자리에 함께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불평불만 하시면 그냥 뭐, 뭐, 뭐라고 하겠어.
어떻게 대처하세요?
아, 힘드시죠. 조금만 더 쉬었다 하시겠어요? 주의 환기를 시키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저는 약간 요즘에는 그런 것도 많이 해요. 되물어요. 검사 왜 받으러 오신 거예요?
음, 맞아. <laughs> 병식과 통찰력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검사 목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합의하는 시간을 갖기도 하고, 그게 증상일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불평불만 하시고 화를 내시고 하는 것도 일부 뭐 정서장애나 성격장애나 이런 거에 하나의 증상이라서 그냥 저는 또 그냥 이제 써요.
그렇죠. 음. 맞아요.
증상이군 하고 이렇게 얼른 쓰죠. 뭐라. <laughs>
불평불만을 많이 하심.
가로치고 그만할래요. 이거 왜 하는 건가요?
맞아.
<laughs> 써요.
그게 나중에 다 행동관찰 보고서에 들어가거든요.
아, 행동관찰. 어, 그것도 이제 평가의 일부라서 음, 저는 이제 불평불만은 이제 어느 정도 다음번에는 이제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내담자 베스트 사로 돌아오겠습니다.
뭐야. 어.